반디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보니까 이게 완벽히 격파 피해 딜러가 맞는데, 지금 이 비수를 쓰면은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적들을 같이 공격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비수를 쓰고 들어가면은 일정 턴 동안에 저 화염 약점을 계속 부여를 하는 것 같아요. 반디 스킬 메커니즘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데, 강화 전에 전투 스킬을 쓰면은 이제 에이치피를 소모하고 에너지를 회복을 하는 것 같아요. 에이치피를 궁게이지로 전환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반디가 에이치피가 적을 때는 데미지가 덜 들어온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 보여주는 것 같고, 반디라는 캐릭터의 메인은 이 궁극기가 가장 메인인 것 같습니다. 궁극기를 써야지 이제 완전 연소 상태에 들어가서 강화 평타라거나 강화 전투 스킬을 쓸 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 들어가면은 강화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지금 평타를 치는 거 보면은 평타 같은 경우는 약점 부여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전투 스킬을 쓰는 거 보면은 불약점 부여를 하고 심지어 약점이 없는 주변 몬스터들의 강인성까지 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대놓고 보면은 캐릭터가 약점 격파를 하는 캐릭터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아까 차분한 우주에서 보니까 전투 스킬 포인트를 사용해가지고 전투를 하는 거라 전투 스킬 포인트가 없으면 평타를 때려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전투 스킬 포인트를 챙겨주는 게 좋겠죠. 깨알같이 전투를 하다가 보면 반디가 이렇게 나와서 얼굴도 보여주고요. 그래서 반디라는 캐릭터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캐릭터 같아요. 그냥 진짜 궁극기 게이지 채우고 궁 써가지고 강화 스킬 만들고 그걸로 계속 강인성 까가지고 공격하는 캐릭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캐릭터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순서가 딱 나와 있는데 돌아오는 순간 이 강화 효과가 꺼지는 거고요. 그래서 반디는 생각보다 되게 직관적인 캐릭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점 삼 버전 들어가면 화척자가 육돌이 열리게 됩니다. 화척자 육돌이 생각보다 엄청 크거든요. 이 효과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전투 스킬이 두 번 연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효과였던가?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되게 큽니다. 생각보다. 원소통이 차고 안 차고가 이 육돌 효과로 좀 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크고요. 그 다음 이제 제이드인데 제이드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제 지식 캐릭터로 등장을 하는데 평타를 치면은 평타가 일반 이렇게 확산 공격으로 생겨 있고, 그리고 이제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은 계약을 하면은 아군한테 속도 증가 효과랑, 그리고 아군이 공격을 하면은 피가 다는 대신에 제이드의 저 추가 공격 게이지가 차고, 그리고 아군이 공격하는 적군에 따라서 제이드의 추가 공격 게이지가 차서 제이드가 추가 공격을 한다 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공격을 하니까 아군 피가 줄어들고요. 헤르타랑 쓰는 걸 보여주는 것도 이런 이유 같아요. 헤르타가 전투 스킬을 써가지고 다섯 명을 때리잖아요. 그럼 이게 게이지가 육이었는데 한 방에 이게 십일로 오르죠. 그래서 이제 게이지가 차서 추가 공격을 때리는데 애들이 피가 반 아래로 내려가서 헤르타가 추가 공격을 때린단 말이에요. 근데 게이지가 또 차요.
헤르타, 히메코 이런 애들이랑 쓰면은 되게 많이 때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파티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적에게 추가 공격 피해를 주는데 이게 모션이 방랑자랑 비슷한데 기깔나지 않나. 자, 보시면은 좀 느낌이 다르죠? 일반적으로 게이지가 찼을 때 추가 공격을 때리는 거랑 그리고 궁극기를 쓰고 나서 게이지가 찼을 때 추가 공격을 때리는 걸 보면은 모션이 다릅니다. 여기서 추가 공격을 때리면 뱀이 나오죠. 그래서 추가 공격 강화가 되는 것 같아요. 궁극기를 쓰면은 강화된다고 이야기가 나와 있었는데 이런 개념으로 좀 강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이드 같은 경우는 추가 공격 파티랑 쓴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비술 같은 경우는 그냥 적들 유혹해가지고 때리면은 피해를 준다 이런 거고요. 그래서 반디랑 제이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픽업 잘 생각하셔가지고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되게 재밌는 캐릭터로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주를 살리겠다라는 의지가 강력하게 어필이 되더라고요. 이게 선주 쪽에 신규 캐릭터들이 대거 등장을 합니다. 이게 실루엣만 등장을 하는데 선주에서 가장 중요한 의식인 연무 의식을 한다. 그래서 각 선주에서 인원을 파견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게 보여주는데 선주 요청에서 등장하는 인물이 이제 비소 천격 장군이라고 등장을 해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초구라는 캐릭터의 설명을 보면 이 비소라는 장군이 역캐거든요. 귀 같은 것도 보면은 지금 여우족으로 등장하는 여우족 장군 역캐, 그리고 한손검 들고 있는 캐릭터로 딱 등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정상으로 보면은 아프다라고 나와 있고 초구가 비소 장군을 치료하기 위해서 등장을 했다고 하니까 병하고 관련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초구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규 캐릭터로 등장을 했죠. 까마귀깃 괴인이라고 해가지고 맥택이 등장을 하는데 비소를 보니까 얘들 약간 암살자 집단 그런 느낌 좀 들거든요. 비소가 들고 있는 무기도 그렇고 맥택이 들고 있는 무기도 그렇고 무기 자체가 역수로 잡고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선주 요청 자체가 암살자 집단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요쪽은 남캔지 역캔지는 모르겠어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이름만 보면 남캐 같긴 하죠. 선주 주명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또 신캐 나오는 운리가 등장하는 곳인데 회염이라고 초견 장군이 등장을 하는데 운리가 손녀라고 하니까 나이 든 캐릭터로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새로 등장한 운리라는 캐릭터죠. 운리도 이제 신캐로 등장을 했는데 지금 무기 들고 있는 거 보면은 대검 쓸 것 같아요. 좀 어떤 식으로 메커니즘이 나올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선주 나부도 신캐가 등장을 하는데 <laughs> 되게 놀랍습니다. 선주 나부에서 신캐를 낼 줄은 몰랐거든요. 자, 그래서 영사라고 단정사의 신임 사정이라고 등장을 하는데 단정사에서 나오는 거면은 힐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실루엣만 보면은 역캐 같거든요. 그래서 선주 나부에서 새롭게 영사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얘가 좀 모르겠는데 뭐 천부적 재능을 지닌 심상치 않은 신임 검객이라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요. 역캐 같긴 한데 검 하나 들고 있거든요. 삼칠이 이격 아니냐는 말이 많다고요?
삼칠이도 공방에서 올해 안으로 이격 만든다고 했긴 했으니.
아, 근데 공방에서 삼칠이 이격이 나온다는 소리 때문에 삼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구나. 그럴 수는 있겠네. 근데 뭔가 실루엣상으로 보면은 머리 길이도 그렇고 이게 몸매 자체도 보면은 되게 삼칠이처럼 보이긴 하네요. 그냥 삼칠이 갖다 박아놔도 삼칠이라고 믿겠네. 아, 맞네. 그 공방에서 약간 개척자같이 시스템을 추가한다라고 이야기했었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해. 그러면 삼칠이도 파멸이라거나 수렵 그런 버전으로 넘어가는 건가?
우와, 연무의식! 이 몸도 깼네!
뭐야, 삼칠이 맞았네. 교차하는 별의 궤도 내비게이션이라고 나왔네. 이벤트에 참여하면 마치 세븐스의 신규 운명의 길을 개방할 수 있어 기대해줘. 연무의식 참여하면은 열리나 보네. 근데 허수 수렵에다가 사성 캐릭터로 나오는구나. 확실히 이게 삼칠이라는 캐릭터가 기억하고 연관된 캐릭터다 보니까 운리와 연경의 가르침을 받고 선주에서 좋은 기억을 더 많이 남길 생각에 의욕이 넘친다라고 적혀있는 거 보면 개척 여행을 다니면서 기억을 계속 쌓는 방식으로 캐릭터를 진행하려나 보네. 앞으로 삼칠이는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올 것 같네요. 이번에 수렵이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뭐 풍요나 이런 걸로도 나오려나? 개척자랑 좀 안 겹치게 나올 것 같은데 풍요 삼칠이는 좀 궁금해지네.